어제 이제 포항에서 두산베어스와 삼성라이온즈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어제 두산베어스가 이 접전 끝에, 연장 접전 끝에 김재환 선수의 결승 홈런으로 오 대 삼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또다시 이제 오승환 선수가 홈런을 허용하면서 패전 투수가 되고 말았는데요. 이승엽 선수, 이 현역 시절 때도 포항구장에서의 궁합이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삼성에서 선수 시절 통산 포항구장 성적, 아 이거 저도 기억나는데요. 서른아홉 경기에 나와서 타율도 삼 할 육 푼 일 리 열다섯 개의 홈런을 무려 포항구장에서만 때려냈습니다.
와우. 사십오 타점.
야, 오피에스도 일 점 일육칠, 팀 성적도 삼십삼 승 십일 패 칠 할 오 푼에 육박을 했는데요.
야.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삼성에게, 어, 과거 이 포항구장은 약속의 땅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어, KBO 리그 사상 첫 사백 홈런을 달성한 곳도 역시 포항이었습니다.
음, 음.
선수들마다 자신과 잘 맞는 구장이 이런 걸 보면 좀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위원님 같은 경우에는 어느 구장에서 좀 잘 때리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기억이 뭐 청주구장? 대전구장?
음.
대전구장이 프로 일 호 홈런이었고, 어, 프로 일 호 홈런이었고, 한 경기 이 홈런도 청주구장, 뭐 이런 기억이 있어요.
청주, 대전. 아하. 음.
약간 충청도 그쪽으로 네, 가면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오, 그러네. 아니, 그리고 이게 <laughs>
기억에 많이 남아요. 저는 그때 하여튼 그 대전 청주가 좋아요.
아, 청주, 대전, 아, 청주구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 좀 이제 구장이 약간 작은 편이잖아요. 이게 타자 입장에서는 타석에 딱 들어설 때부터 좀 자신감이 들 수 있을 것도 같아요.
음, 그냥, 그냥 됐다.
아, 됐다.
어, 어, 그냥 됐다.
하나 간다.
딱 이런 생각이 딱 들지.
아, 아,
나는 그랬어. 굉장히 청주에 대한 그 기억이 좀 많아가지고, 어,
네. 아, 수빈님 마운드가 너무 안 좋다고.
어제 포항 경기가 그랬죠.
음.
중간에 계속 흙을 걷어냈다가 뿌렸다가 이게 완전 망신이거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제 포항구장 그 저 뭐냐 체육시설관리공단 그쪽은 이제 비상인 거지.
음, 음. 아, 그쵸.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삼성도 사실은 할 말이 또 생기는 거 아니야.
음. 음.
이런데 어떻게 야구를 하냐.
야구를 하냐, 어.
관리가 이렇게 안 되는데. 어, 그거는 이미 날짜가 나오잖아요.
네.
몇 달 전부터 경기 일정 스케줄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좀 그 지자체에서 좀 준비를 잘 해주시는 게, 어, 그래야지만이 뭐 더 열릴 수가 있는 기회가 더 오는 거지.
아, 그쵸.
자꾸 이런 문제가 좀 발생이 되면 사실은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래, 이게 선수들에게도 참 위험한 환경이라는 게, 범범님 정철원 넘어지는 거 보니까 구장 상태 대단하더라고요 얘기해 주셨고, 지금 청주구장은 시설 문제가 심각해서 경기를 못한다고 하는 기사 본 것 같습니다.
네. 음.
군산의 월명구장도 이제 기아가 거의 버린 수준이다.
아.
이게 왜냐하면 구장 관리비가 문제가 되는 걸로 압니다.
아.
몇 경기 한다고 유지보수 다 해야 돼서 김지영님께서 또 잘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음.
이게 몇 경기 일 년에 그리고 한, 한 번 정도 가자, 한두 번 정도 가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면 그때마다 이게 어, 급하게 이제 팬 여러분들 받으려고 이제 수리하고 또 유지보수하고 이러는 게 조금 구단 입장에서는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다 싶긴 합니다.
음. 그걸 구단에서 다 그렇게 비용을 처, 처리하나?
아, 참.
그것까지는 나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거는 시에서 당연히 좀 준비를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네.
시 입장에서도 프로야구가 경기, 영, 프로야구 경기가 열린다고 하면은 주민들도 그 지역에 계신 분들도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은 일 년 중에 행사, 좋은 행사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니까 그거는 뭐 제가 뭐 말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닌 것 같고.
그쵸, 그쵸. 그래, 제가 알기로는 이제 롯데랑 지금 울산시랑도 약간 좀 뭔가 이 잡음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그 기사를 자세하게 읽어보진 않았는데 어쨌든 좀 잡음이 있는, 조금은 있는 걸로 알거든요.
예. 음,
요거 좀 어, 많이 경기하면 이 지방에 있는 팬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이게 좀 현실적인 문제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 일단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제 경기 이제 두산의 결정적 상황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칠 회였죠. 무득점으로 끌려가는 상황에서 삼성 불펜 양창섭 그리고 이승현 선수를 골-, 공략해서 어, 삼 점을 뽑아내며 경기를 이제 원점으로 돌려줬고요. 십 회에는 김재환 선수의 결승 홈런, 통산 오승환 선수를 상대로 첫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결국에 두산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제 삼 연승을 달성을 했고 오 할 승률도 회복을 했는데, 어, 삼성 입장에서는 또다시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이 오승환 선수가 패전 투수가 됐으니까 이건 단순히 뭐 일 패 이상의 충격인 것 같아요. 어제 지면서 하, 아, 구 위죠. 구 위 기아와의 격차도 이제 다섯 경기 차로 이제 벌어졌습니다. 최하위 이제는 좀 멀어 보이거든요.
음, 네.
네, 구 위와의 격차도 다섯 경기 차면 이거 꽤 멉니다.
어제도 겨- 거의 중후반까지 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었던 경기였기 때문에, 그리고 뭐 우규민 선수, 오승환 선수 다 돌아왔으니까 이거는 좀 막아줄 수 있는 점수차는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 어제도 결국은 이제 뭐 동점 허용하고, 음, 김재환 선수가 마지막에 홈런 치기 전까지는 진짜 무기력했어요.
음, 그쵸. 음,
좋은 타격이 아니었는데 그 결정적일 때 또 한 방을 또 때려주면서 두산이 또, 어, 승리를 챙겼는데, 아, 지금 어제도 보면은, 어, 역시나 이제 그 이승현 선수도 이 볼과 스트라이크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났던.
네. 음,
근데 어제는 여러 가지 우리가 핑계 아닌 핑계를 좀 댈 수가 있겠더라고.
뭐야?
보니까 마운드가, 어, 마운드의 컨디션도 너무 좋지 않았는데 어제 포항도 그 적당하게 비가 또 계속 내렸어요.
음, 네네. 음,
취소가 될 만한 양은 아니었거든. 그러니까 막 질퍽질퍽하고 어제 보니까 계속 신발 스파이크 밑에 흙을 막 터는 모습 막 이런 게 계속 잡히는 걸 보면 사실 투수 같은 경우는 정말 예민한 그런 포지션이기 때문에 어제는 좀, 어, 그런 그 컨디션 자체가 좀 좋지 못했던 구장 때문에 좀 안 좋았던 것 같아.
미끄러지고, 맞아요. 네. 아, 근데 이게 참 거꾸로 얘기하면, 아이, 똑같은 마운드 쓴 두산 불펜들은 <laughs> 어쨌든 최원준 선수 내려가고 나가지고 거의 뭐 육 이닝 넘게 뭐 칠 이닝 가까이를 이제 무실점으로 잘 막아줬기 때문에 삼성 팬 여러분들께서는 좀 화딱지가 나실 것 같아요.
음흠. 음.
왜냐면 삼성은 매번 지는 패턴이 똑같아서 보는 재미조차 이제 없어졌어요. 초반에 점수 내고 타선 침묵, 그러고 불펜 터지는 패턴. 이왕이면 지더라도 세력 깨지면 기대라도 하죠. 라라랜드님께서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삼성 이렇게 지는 거 너무 당연해서 감흥도 없다.
음.
세라피모님께서 얘기하셨고, 삼성 초반 리드를 해도 불안한 팀. 결국에는 이게 불펜진이 시즌 내내 지금 이제 칠월이잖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전반기가 끝나는데 전반기 내내 문제였던 불펜 문제가 결국 해결이 되지 않았다.
음흠.
트레이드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도움이 되지 않았고, 오승환 선수 이 군 갔다가 뭐 선발도 했다가 뭐 왔다 갔다 어떻게든 보직도 변경해가면서 살려보려고 했는데도 어제 경기 또 패전 투수. 아, 참 삼성 라이온즈는 안 풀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야.
올해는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힘이 없어요.
음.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어, 그거는 뭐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어, 좀 많이 약해요.
음.
어, 선수들 자체가 경쟁을 하기에는 어, 좀 힘이 많이 좀 떨어져 보입니다. 뭐 그 안에서 지금 박진만 감독이 어떻게 해서든 뭐, 어, 운영을 하고는 있는데 이게 한계점이 있는 거죠.
아, 지,
이제는 한계점이 같은 패턴이라는 게 아무리 뭐 다른 생각을 해봐도 지금 이 조합이 제일 베스트긴 해요.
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감독의 생각은.
이 군에서 올릴 선수도 사실 이제 없거든요.
예. 그렇죠.
네.
이 군에서 올릴 수도 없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구단 그 현장이 문제가 지금 있다라는 걸 어떻게 보면은 그 치부를 드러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 이 군의 선수가 어, 이 군의 선수가 없다는 건 선수는 있는데 올릴 만한 선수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쵸.
그럼 육성이 잘못되고 있거나 뭐 뭐가 뭐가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쵸. 뭐, 어.
그러니까 지금은 삼성이 새로운 선수들로 어떻게 좀 교체를 해가지고 이 선수들로 하여금 뭐 분위기 반전을 하려고 해도 부족하니까 안 되는 거야.
음.
어, 그냥 보직 정도만, 타순 정도만 이렇게 좀 바꿔가면서 예, 그런 것 정도밖에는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삼성은 획기적으로 바꿔야 돼요.
바꿀 수 있는 것도 없다. 손댈 수 있는 것도 별로 없다. 아, 진짜 이게 한화 같은 경우도 뭐 암흑기 정말 길었잖아요.
진짜로.
근데 이제 한화는 최하위를 할 때도 어쨌든 젊은 선수들, 뭐 기대할 만한 선수들이 있다. 혹은 이제 이 군에도 어, 유망주 선수들, 뭐 지금 같은 경우에 뭐 일 군에서 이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뭐 문동주 선수라든지 아니면 노시환 선수라든지 이렇게 젊은 선수 중에 기대주들이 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삼성 같은 경우에 뭐 굴비즈 있지 않습니까?
음,
뭐 이제 김지찬 선수 지금 이 군으로 내려가긴 했지만 뭐 이재원 선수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 젊은 선수들이 있기는 하지만 뭔가 이제 일 군 무대에서 올스타급 이상으로 성장할 만한 그런 모습을 아직까지는 저는 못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게 일 군 상황이 안 좋으면 미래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 군이라도 좀 좋아야 되는데 둘 다 안 좋다 보니까 아, 이거 큰일 났다.
네.
이거 삼성 암흑기 길어질 수 있겠다. 이런 걱정들이 많은 팬분들께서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그 획기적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게, 어, 정말 특급 선수들을 영입을 하거나 트레이드를 하거나,
아, 아니면은 진짜 뭐 구단 요거를 뭐, 뭐 시스템을 진짜 싹 바꿔야 되겠죠.
음.
예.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뭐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그 부족한 부분을 보수공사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해가지고는 답이 안 나온다고 생각하죠.
그래, 이게 지금 돈 예전처럼 사실 뭐 예전에 삼성이 그런 얘기 들었을 때도 있잖아요. 돈성 소리 들었을 때도 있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그렇게도 할 수가 없는 게 아시겠지만 이제 샐러리캡이 도입돼가지고 지금 샐러리캡은 또 어쨌든 삼성 이 위라고 하니까 돈을 안 쓰는 건 아닌데 또 이상하게 쓰고 있다라는 것도 말씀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답이 안 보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군, 이 군 간의 트레이드는 어, 길게 봐서 장래를 봐서라도 해야 된다고 봐요.
네. 음.
어, 이게 굳이 일 군이 아니더라도 어, 그 팀의 그 취약 포지션이 분명히 있을 거고, 어, 그리고 이 군 경기를 하다 보면은 정말 좋은 선수들이 있거든요. 근데 일 군이 워낙 좀 그 탄탄해서 이 선수가 기회를 받지 못한 선수들, 이런 선수들은 사실은 트레이드 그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있으니까.
네. 아, 근데 저는 이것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음.
이 엔와이에이엔 파스님께서 과감한 트레이드를 하려고 해도 다른 팀이 매력적이라 느낄 만한 자원도 없다. 원태인 정도 얘기하셨고, 혹은 이제 외국인 선수 트레이드하고 메이저리그식으로 지명권 받는 트레이드라도 해야 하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그러면 남은 시즌을 아예 포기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 팬 여러분들께서도 그걸 바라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땐 당연하게도 이제 외국인 선수는 어, 뭐 매년 매년 계약하는 이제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게 그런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 KBO 리그 환경에서는 좀 쉽지 않은 그런 트레이드라고 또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오늘 저희가 선정한 경기 이제 롯데 대 한화입니다. 롯데 선발 투수 나균안 선수고요. 한화의 선발 투수 이제 한승주 선수인데, 그죠? 요거 이제 안 바뀌었네요. 네, 좀 죄송합니다. 한화의 한승주 선수는 일 승 이 패 삼 점 육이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나균안 선수 육 승 이 패 삼 점 일사. 어제 이제 매치업은 뭐 한승혁 선수였습니다만 비록 이제 경기가 밀렸기 때문에 한승주 선수를 이제 선발 투수로 또 내세운 한화 이글스네요. 어디 어떻게 좀 보십니까, 의원님?
음, 저는 나균안 선수 갑니다.
나균안 선수.
네, 나균안 선수 갑니다.
음.
어, 롯데가 지금 나균안 선수가 육 승을 달리고 있는 건 본인의 호투도 있겠지만 본인이 등판했을 때의 팀 경기력도 좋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네네.
어, 그래서 저는, 어, 최근에 흐름 자체는 한화이글스가 굉장히 좋기는 하지만 선발 매치업에서 좀 차이가 나는 그런 경기니까 저는 오늘, 어, 롯데의 승리를 예상을 합니다.
네. 아, 저는 어제는 사실 이제 한승혁 선수였잖아요. 한승혁 선수 나오는 날은 어쨌든 이제 삼, 아, 한화 입장에서는 가장 조금 어, 불안한 선발 카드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제는 저도 이제 롯데자이언츠의 승리를 한번 예상을 했는데 한승주 선수라면 그래도 좀 할만하지 않을까, 한화이글스 입장에서도.
음.
그리고 이제 이 어제 어제도 쉬었고 그제도 쉬었고 이제 불펜 투수들도 충분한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선발이 흔들린다라고 한다면 빠르게 또 이제 불펜 투입해서 다다다다닥 이렇게 하면 한화이글스가 또 승리를 거둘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음. 안치들은 한화 안 좋아함. <laughs> 롯데를 찍어서 그러신가?
한화 안 좋아함이 아니라 오히려 안 찍어주면 감사하다고 하셔야 돼요, 조슈아님.
음.
이게 <laughs> 안치용 회원님이 찍으면 그 팀이 또 진다는 좀 징크스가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열 개 좋아하는 팀이 하나도 없어요.
음.
네, 하나도 없어요.